이월 이십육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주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그런 은혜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여전히 힘들고 어렵고 답답한 상황이지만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에게 두신 소망으로 인하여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연약한 믿음 주님께서 붙드실 줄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아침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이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여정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남겨질 제자들에게 믿음에 대해서 또 그 삶에 대해서 계속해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누가 천국에서 큰 자인가, 또 나를 영접하는 자는 누구인가에 대한 가르침은 예수님을 따르는 공동체의 모습, 서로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에 담긴 다섯 개의 예수님의 큰 가르침, 긴 연설 중에서 오 장, 칠 장에서의 산상수훈, 십 장, 십일 장에서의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주셨던 가르침과 연설, 십삼 장 천국의 비유에 이어서 네 번째의 긴 가르침입니다. 제자들이 나와서 주님께 물었습니다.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자, 주님께 제자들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질문이란 무엇입니까? 자신의 궁금한 것, 관심사를 반영하는 물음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관심사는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기로 결심하였는데 과연 누가 더 큰 보상을 받을 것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주님께서는 이제 주님의 남은 그 삶의 여정에 대해서 많은 고난을 받고 사람들의 손에 넘기어지고 십자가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산상수훈에서 가르쳐주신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이었습니까? 심령이 가난하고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삶, 형제에 대하여 노하지 않는 삶, 원수를 사랑하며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삶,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관심사는 우리가 천국에 가면 누가 더 큰, 더 대단한 대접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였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제자들이 이 문제를 두고 토론을 하였다라고 합니다. 또 후에 세베대의 아들들은 주님께 구합니다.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 주옵소서. 주님의 관심사는 어떻게 하면 한 영혼이라도 더 추수할 수 있을 것인가 였지만 제자들은 온통 자기 자신들의 누릴 영예가 관심사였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고 그분의 가르침을 받고 있지만 예수님의 관심사는 너무나 동떨어져 있습니다. 동상이몽이라고 하죠. 같은 공간, 같은 시간에 있지만 여전히 생각과 삶의 방향이 예수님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이런 제자들이 참 이기적이고 여전히 깨닫지 못하는 모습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들, 나 자신이 크게 다르지 않음을 자주 발견합니다. 우리 역시 주어진 현실을 살아가야 하기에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의 관심사는 여전히 현실 안에 많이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주님께 묻는 것, 구하는 것 속에 담긴 관심사가 제자들의 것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더욱 열심으로 예배하고 주님의 일을 섬기고 헌신하겠습니다. 그러면 주님은 나에게 어떻게 해주시겠습니까? 주님이 명하시는 일을 어떻게 감당하여야 내가 다른 이들보다 주님께 더 많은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습니까? 때로는 그 같은 요구와 기대가 주님을 따르는 우리의 삶을 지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찾는다라는 말은 추구하다라는 말로서 사람의 의지나 뜻이 향하는 방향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주어진 현실을 열심히 살아가야 합니다. 삶에 당면한 문제들이 우리 삶의 주의를 끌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소진하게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도 우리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그리스도가 계신 곳을 향하는 그 길에서 벗어나지 말고 그 목적이 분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신앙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좁은 길입니다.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살고 난 후에 그 삶이 다다른 곳에 그곳이 주님의 보좌가 계신 곳이 아니라면 우리의 인생의 의미는 정말 쓸데없는 것입니다. 주어진 인생, 스치듯 지나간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찬란할 수는 있지만 주시는 영원한 생명에 비추어 볼 때 헛되고 헛된 인생이 되는 것이죠. 제자들은 그렇게 예수님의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나라, 천국과는 동떨어진 삶에 관심을 두고 구하고 있었습니다. 누가 크냐? 내가 남보다 얼마나 더 대단할 수 있느냐의 관심사였습니다. 이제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부활하신 후에 이제 남겨진 그들이 살아가야 할 공동체의 삶과는 아주 전혀 다른 것이었기에 예수님께서는 진실로 천국에서 크다 여김을 받는 이가 누구인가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어린아이를 불러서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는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오 절에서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받들다라는 말은 받아들이다라는 말입니다. 아마도 마태복음의 저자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인다라는 의미보다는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것이 더 명확하게 다가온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는 어린아이 하면 긍정적으로는 순수하다는 의미가 있고 또 부정적으로는 미숙하고 이기적인 그러한 의미를 생각합니다. 요즘 아이들은 또 조금만 자라면 아주 상당히 영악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과연 주님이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 라고 하신 것은 무슨 말씀일까요? 이 장면을 보면 예수님은 그저 개념 속으로, 개념으로 어린아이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으시고 한 아이를 불러서 세우셨다고 말씀합니다. 저는 제자들이 보고 있는 그 어린이의 모습 속에 예수님의 의도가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불러 세워진 어린아이의 마음과 행동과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과연 이 아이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얼마나 알고 있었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그 아이는 주님께 왔고 자신을 세워놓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이게 무슨 일인가 하는 호기심과 또는 긴장과 두려움에 있었을 것입니다. 많은 어른들 앞에 세워진 어린이의 모습, 주님은 그 아이를 들어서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런 마음, 그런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성탄 발표회나 어떤 다른 행사가 있을 때에 본당 앞에 있는 어린아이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물론 집에서는 엄마 아빠에게 말을 안 들을 때도 많고 고집도 세고 자기 주장이 강할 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어른들 앞에 서 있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은 집안에서의 모습보다는 긴장하면서도 선생님이 앞에서 하라는 대로 선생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따라하면서 또 자신의 순서를 맞추면 자기가 잘, 잘했다고 으스대는 것이 아니라 부끄러운 듯이 엄마 아빠의 품으로 환하게 달려가는 그런 아이의 모습입니다. 주님은 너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좀 더 생각해 보면 이 아이가 예수님께서 부를 때에 온 것처럼 예수님께서 하라는 대로 순수하게 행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자신을 불렀는지 또 왜 거기에 서 있으라고 하는지는 이해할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시니 그렇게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믿음이 바로 그러해야 합니다. 우리는 인생과 신앙의 경험이 쌓이면서 주님께서 무언가를 하라고 하실 때 어떻게 합니까? 그대로 하기보다는 판단이 먼저입니다. 왜 해야 하는지, 하면 그 결과가 어떠한지, 그래서 나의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수없이 헤아리고 계산합니다. 내 마음에 합당한 이유를 찾을 때에야 비로소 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께서 명하신 것을 내가 행하였으니 그것을 순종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판단 기준을 통과하고 나서야 비로소 행하는 것은 주님께서 원하셨던 순종의 모습이 아니었던 것이죠. 어린아이와 같은 순종, 그저 주님께서 하라고 하시니 단순히 행하는 것입니다. 이 아이는 그러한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하면 되겠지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 가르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 가르치기 힘든 사람들이 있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방법을 배우고 이를 따르기로 그 가르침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이 아이는 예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마음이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순종하는 사람의 마음은 신뢰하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주님이 행하라고 하면 주님께서 나의 모든 것, 나의 안전과 필요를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믿음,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는 하나님, 공중의 새들과 들의 꽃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하는 마음을 가진 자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그냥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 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가 돌이켜 라고 하셨습니다. 돌이킨다는 말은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죄악의 길에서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입니다. 회개의 마음으로 뉘우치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지 않은 바로 지금의 그 모습에서 돌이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요구와 명령 앞에서 판단하면서 완고하여 가르침을 받지 않고 자신의 삶의 방식과 생각을 고집하면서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늘 의심하고 불안해하는 그런 모습에서 돌이켜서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스러워 하실 만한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천국에 합당한 자로 다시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절에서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일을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겸손입니다. 우리가 지금 특별히 수요 예배를 통해서 겸손의 의미에 대해서 더 깊이 나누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 영락없이 마음속에서 영의 욕이 우리의 내면에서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모습을 보이기를 원하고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 위에 군림하려 합니다. 과연 이 아이가 어른인 예수님과 제자들 앞에서 자기가 더 큰 자, 더 강한 자, 더 높은 자라고 여겼을까요? 당연히 자신을 가장 어린 낮은 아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순종하는 자의 마음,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의 마음이 바로 자신을 낮추는 겸손의 마음을 가진 자입니다. 교만한 마음이 가득한 자가 다른 이의 말을 들을 리 없고 자만심에 찬 자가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리 만무합니다. 자신을 낮추는 자, 그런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 귀하다, 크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그런 자를 귀하게 여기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자를 높여주시기 때문에 자신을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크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이를 깨닫고 빌립보 교인들에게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의 질문에 삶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천국에서 누가 가장 크냐고 묻는 것이냐? 바로 이런 사람, 자기를 낮추는 사람, 자기를 낮추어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드리며 순종하는 그 사람이 큰 사람이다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천국에서 큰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칭송에 도취되어 자기만의 만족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높임을 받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자신을 쳐서 복종하며 자신을 낮추어 그 이름이 천국에서 높다 여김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덧없는 이 땅에서 큰 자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기를 낮추는 자는 그렇게 또한 연약한 자, 낮은 자를 멸시하지 않으며 존중하며 받아들입니다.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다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는 또한 작은 자, 연약한 자에 대한 상징입니다. 어떤 분이 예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교회에 갔더니 세상과 다를 것이 없어서 상처를 받았다고 하십니다. 있는 자, 힘 있는 자만 귀하게 여기고 반가이 맞아주고 자신은 보잘것없다고 무시하는 듯하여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천국에 합당한 자가 되려면 그러지 말라고 하십니다. 부유한 자가 가난한 자에게, 명석한 자가 단순한 자에게, 어른이 어린아이에게, 남자가 여자에게, 또는 백인이 유색인종에게 차별하는 듯한 그러한 세상에서 너희는 하나님 나라의 사람답게 서로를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며 이루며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 교회의 생활 수칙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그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실족하게 하다라는 것은 죄를 짓게 유혹하다라는 말입니다. 시험에 들게 하는 것입니다. 실족하기 쉬운 믿음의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시험에 들게 하고 그렇게 작은 유혹과 시험이 쌓이다 보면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러 견디지 못하여 떨어져 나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은 꺼리낌이 없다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덕스럽지 못한 말과 행위들을 하면서 그러한 해악들에 연약한 신자들을 끌어들이는 이들에게 엄중하게 경고하십니다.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다른 사람의 멸망의 원인이 되기보다는 차라리 참혹한 죽음을 당하는 것이 낫다. 비유로 하신 말씀이지만 자신의 생명을 다 던져서 구원하신 그 귀한 생명을 잃게 하는 자에 대한 주님의 크나큰 분노가 느껴지는 말씀입니다. 공동체의 삶에서 어린아이와 같이 되고 어린아이 같은 이들을 영접하고 그들에 대한 책임 있는 삶을 살라고 이 아침에 우리에게 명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내 삶의 관심사 또 믿음의 이유는 과연 예수님의 관심사와 일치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신앙은 그저 주님과의 동상이몽에 불과한 것인가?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 명하십니다. 판단이 아니라 순종의 마음이 앞서는 주님께 내어 맡기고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며 다른 이를 귀히 여기는 자, 그가 천국에서 큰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주신 말씀대로 돌이켜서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천국에서 큰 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 주신 말씀을 통하여 너희는 천국에서 큰 자가 되라 라고 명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못했던 우리의 삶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였고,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낮추지 못하였고, 주님의 귀한 지체들을 존중하지 못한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우리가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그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큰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